자, 사 번 문제 보자. 자, 처음 A가, 그지? 삼분의 십육을 출발하여, 그지? 원점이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처음 A가 삼분의 십육을 출발하여, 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있는데, 점 P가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가 이렇게 된대. 어, 그러니까 이 차 함수로 주어진 거지? 그치? 이 차식으로. 그랬을 때 점 P가 출발 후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야. 그지? 원점을 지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야. 그러면 요 이 차 함수 한번 그려볼까? 속도 그래프? 그치? 어. 자, 음, 영이 되는 곳이 뭐냐? 영이 되는 곳이 x절편이, 그죠? x절편이 영이 되는 곳이 영하고 이죠. 그럼 영하고 이. 그죠? 음수니까 위로 볼록. 이렇게, 그죠? t가 영보다 크니까 영은 포함 안 할 거고. 요런 그래프입니다. 요런 그래프. 그쵸? 어. 그랬을 때 이제 수직선에서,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t, t가 영일 때, 그죠? t가 영일 때 요 A라는 점은 삼분의 십육에 있는 거예요. 여기 위치가 지금 삼분의 십육에 있어. t가 영일 때. 그죠? 어. 그러면은, 자, 영부터 이까지니까 이 초 동안에 움직인, 움직인 거는 얼마야? 이 초 동안에 움직인 거리는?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하면 돼? 정적분 하면 되겠지? 그지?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 차 요 영하고 이, 그죠? 어, 요 이 차식에서 여기 요놈하고 요놈이 근일 때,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축하고 둘러싸인 요 부분, 요 부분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여러분들? 공식 외우고 있습니까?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구합니다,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이건 물론 정적분 해도 되죠, 이거. 그죠? 근데 이렇게 여기 이 공식을 이용하면 좀 더 편하다는 거야. 그럼 여기다 한번 대입해보자. 자, 육분의 자, A 얼마입니까, A? 이 차의 계수 마이너스 일이니까 절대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육분의 일이죠. 곱하기. 자, 베타. 베타가 이죠. 이 마이너스 알파는 영이잖아. 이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 그럼 이의 세제곱이잖아. 이의 세제곱. 따라서 육분의 일 곱하기 이의 세제곱 팔. 그러면 육분의 팔. 약분하니까 삼분의 사. 아, 그러니까 여기. 여기 정적분 값이 삼분의 사야. 그지? 어. 그러니까 뭐야? 삼분의 십육에서 이 초 동안에 움직인 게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십육에서 삼분의 사를 더해주면 삼분의 이십에 있다는 거야. 이 초 후에. 점 P가 삼분의 이십에 있어. 그지? 어. 그러면서 이 초를 지나면 어째? 그지? 이 초를 지나면 음수잖아, 음수. 그지? 음수란 이야기는 뭐야? 이에서 이 초 후에 방향을 바꿨다는 양수에서 음수로 갔으니까. 그지? 속도가 영이란 이야기잖아. 이에서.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오른쪽 이렇게 왔다가 여기가 삼분의 이십에 있어. 그래서 여기서 방향을 바꿔서 다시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됩니까? 어, 그러면 어, 원점을 지날 때까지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와서 다시 원점을 지나가야 되니까 원점이 여기 있잖아. 그치? 어, 이해됩니까? 따라서 어, 점 P가, 그지? 점 P가 출발 후 원점을 지날 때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되겠니? 그지? 여기서 삼분의 십육에서 삼분의 사 왔고, 그죠? 다시 원점으로 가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그죠? 삼분의 이십이죠? 따라서 움직인 거리는 뭡니까, 여러분들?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이십. 삼분의 사 더하기 삼분의 이십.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그래요? 그쵸? 어, 그래서 이거 더하니까 얼마야? 삼분의 이십사. 약분하니까 팔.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죠? 어. 정적분 하지 않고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미만 알면. 그죠? 어, 그래서 정답이 얼마다? 삼 번이 되겠네요. 좋아요.